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앵그리버드2 예, 시청자분들 오랜만에 많이 온 날 앵그리버드2 컨텐츠 아주 제대로 조지려고 왔는데 어쩌다 보니 이제는 후반부로 갈수록 치토게님하고 위기탈출 넘버원 얘기나 좀 하고 있게 된 닥터허입니다. 길었네요. 미안해요. 어차피 이거 6개잖아요. 구간도 적고 플락은 그냥 뭐 느낌 가는 대로, 느낌 아니까 느낌 가는 대로 돌려막기 플락 4개 중에 2탄 잠수함 플락이 그냥 느낌이어가지고 한번 싹 데려가 봤습니다. 그럼 이번에도 오랜만에 치토게님과 위기탈출 넘버원 갖다가 노가리를 좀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그래 맞아요. 치토게님 아까 전에 물중독 얘기해가지고 말인데 그래 맞아 나도 그랬어. 그래 맞아요. 저도 그랬어요. 저도 그거 처음 해보고서는 헉했더라고요. 그거하고 또 내가 좀 헉했다라기보다는 좀 뭐랄까 아주 참신한 새로운 상식도 알게 된 게 또 그거예요. 그 산성 음식 먹고 바로 이빨 닦으면은 오히려 이빨 상한다는 거. 그래 제리야 어서와. 그것도 좀 기존의 상식을 깨먹는 아주 참신한 저식이었거든요. 아니요, 변비약이 아니고 그 아까 말했다시피 그 양치질 할 때 그 산성 음식 먹고 나서 바로 양치질 하면은 오히려 이빨 상하는 거, 그거 말해요. 그래서 한 30분 내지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양치질 해야 되는 거. 닥터님 해장국 드시죠? 뭐 딱히 싫어하진 않지. 특히 난 소머리 해장국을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, 아니면 뭐 순댓국이라든지, 아무튼 이런 토종국 딱히 싫어하진 않아. 충격적이게도 물에도 치사량 존재해요. 예, 그니까요. 그게 또 왜 그러냐면은 체내 나트륨 수치하고 또 관계가 있다면서요. 그죠? 진짜 그것도 그렇고 진짜 넘버원에 그게 좀 많았어. 기존의 건강 상식을 뒤엎는 그런 좀 참신하고 놀라운 그런 신종 상식들도 좀 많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히려 나는 또 넘버원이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. 아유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이게 어쩌다 보니까 이게 또 <laughs> 앵버2 앱이 잠깐 좀 멈춰가지고, 어쨌든 아까 그거 깬 거 맞겠죠? 다음 스테이지 들어갈게요. 그래서 좋아요. 치토게님하고 하던 위기탈출 넘버원 관련 좀 얘기거리 계속 좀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벨트도 그랬고, 그래요. 안전벨트 관련해서도 뭔가 안전상식 많이 나왔었는데 이를테면은 어떤 거 말해요? 저도 벌써부터 생각나는 게 많아가지고서는 좀, 아, 그래, 참. 안전벨트 관련해가지고서는 아마도?
고층에서 뭐 던지면 밑에 있는 사람은 다친다. 아, 그쵸. 그것도 그렇고. 그래, 그러고 보니 난 생각해보니까 또 안전벨트 관련해가지고서는 제일 충격적인 게 좀 그거였다. 특히 어린애들 안고서는 안전벨트 같이 두르고 타는 거. 그거는 사실상 뭐 애를 죽음으로 몰아넣는 거나 다름없다는 얘기지 뭐. 그거 나 공익 때 틈틈이 다시 보고서는 그거 보고서 제일 충격 먹었는데, 안전벨트 관해서. 꼬인 안전벨트 끔살. 아, 그쵸. 그것도 그렇고. 아, 맞다. 그리고 참 지금은 또 그래도 좀 잘 지켜지고 있는 것 같지만은 그것도 있지 않았어요? 그것도 전좌석 안전벨트, 특히 뒷좌석도 안전벨트 매야 된다는 거, 그거. 그 뒷좌석 안전벨트 안 매면은 또 다른 사람들 더 크게 다치는 그런 것도 있었고. 그거 아마 이미 우장사님 목록에 이미 올라왔을걸요? 뭐야 이거? 어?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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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야, 갑자기 얜 또 왜 이러냐. 미치겠네. 그 뭔지 혹시나 해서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은 전좌석 안전벨트 필수다 해가지고 그랬는데 그 당시에는 좀 간혹 뒷좌석에 있는 사람들은 안전벨트 안 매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사고 나면은 다른 자리 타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본인도 그렇고 더 크게 다쳤던 그런 거가 있었고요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 그거 있었다. 좀 아까 말한 그 참신한 저식이? 아까 말한 물중독이라든가 아니면 뭐 산성 음식 먹고 나서는 바로 양치하면 오히려 이빨 상한다 그것처럼 좀 또 참신한 거 하나 있었는데 이거 약 먹을 때였는데 약 먹을 때는 물 좀 충분히 많이 먹어야 된다는 거. 약 먹을 때는 물 충분히, 생각보다 물 충분히 많이 안 먹고 한 모금만 마시고 넘기는 식으로 가는 거면은 오히려 그 약이 목에 뜰러붙어가지고 식도에 염증만 추가할 수 있다는 거. 그거 나도 가끔씩 한 재작년에 편의점 알바할 때 가끔 약 사가는 분들한테 나도 그거 얘기 많이 좀 했었거든?
뭐 물론 내가 약국에서 일을 해본 적은 없기는 하지만. 그것도 그렇고 세탁기. 그 세탁기라는 게 그건가요? 그 세탁조? 그 뒤편에 세탁조 겁나 더러운 거? 그 무슨 안전의 중심 위기탈출 넘버원 해가지고서는 저번에 무슨 고사성어인가 사자성어인가 그거 많이 나온다고 했었는데 그때도 그거 하나 나왔었지. 복병이라고 해가지고. 그래서 요즘에는 다이소에서도 다이소 같은 데서도 그런 게 좀 많더라고. 세탁조 클리너라는 게 있어가지고서는. 그거 나 작년부터 다이소 근무하면서 제법 좀 봤었거든요. 그거를 갖다가. 나중에 한번 써먹어볼까 생각도 실제로 좀 했었고. 대신 뭐 요즘엔 또 거기서는 캡슐 세제라는 겁나 편한 거를 갖다가 얻어가지고 좀 써먹고 있기도 하고. 전구 폭발 사고 편 부분이요? 봤을 거예요. 그 덮개 같은 거 안 씌워가지고서는 그 백열전구 열 겁나 높아져 있을 때 그때 물 닿으면은 전구 막 깨지고 그런, 그래, 암튼 막 그런 거. 아, 거기에 치토게님 댓글이 있었어요? 아니, 게다가 치토게님은 그거 실제 사고를 당했었고요? 아이고, 그러면은 진짜 댓글 한번 남길 법도 하겠다. 됐어. <clears throat> 그 혹시 치토게님도 딱 똑같이 그런 상황이었던가요? 그 수원엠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모바일입니다. 모바일이고 오랜만에 앵그리버드2 하고 있어요.
얘도 왜 이렇게 뭔가 그거를 써야 될 것 같지? 아, 치토게님은 어렸을 때 실수로 물 뿌렸다가요? 아유, 그래가지고 그때 뭐 많이 다치지는 않으셨고요. 그리고 수호님이 그 전에 방송 때 폰 고장났다고 하지 않았던가요? 아, 그거 고쳤어요. 고쳤는데 생각보다 큰 문제는 아니었어요. 그냥 잠깐 뭐랄까 그 방송 터지고 나서 그러고 나서 갤러리에 방송본 남아있는 거 지울 때 그때 좀 일시적으로 폰 일시적으로 좀 다운되거나 그런 건데, 야, 이거는 다시 해야겠다. 근데 그거 관련한 이제 파회법을 갖다가 엔지니어 분께서 설명을 아주 친절하게 잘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사실은 그 어제 브롤스타즈 방송 잠깐 켰을 때도 같은 문제가 또 생겼거든요. 1분 만에 복구 완료했습니다. 찰과상 받기남. 아이고, 그래도 큰일 날 뻔하셨어요, 치토게님. 하긴 그러고 보니 또 거기서 <laughs> 나온 바에 의하면은 정성호라는 개그맨 분도 옛날에 그 엄정화 씨 관련한, 아, 뭐라고 하기가 좀 신중할 것 같은데, 어쨌든 그 결론은 그러다가 샴페인에 눈 맞아가지고 실명될 뻔했다며. 근데 그거를 갖다가 내가 또 같은 사례를 갖다가 옛날에 선천적 얼간이들이라는 웹툰을 갖다가 본 적이 있거든요. 거기서 가스파드 씨와 친구분들이 딱 똑같은 상황을 겪은 거를 갖다가 내가 본 적이 있어. 그때 마지막에 그분이 아주 변죽 좋게 삼신할머니의 광역 버프에 경의를 표합니다. 뭐 이런 내용 써놨다던데. 심지어 거기에 그 내용도 내가 써놨어. 그거를 갖다가 가스파드 씨가 실제로 보면은 뭐라고 생각하실까? 참고 로보트 태권브이 주먹은 답 아닙니다. 이미 샴페인 뚜껑이라고 얘기 나왔잖아요. 아, 거기다 그렇게 낑겨놓고 해보자. 끝! 벌써 끝났네 이것도. 닥터님은 퀀텀 돼지 보신 적 있으신가요? 퀀텀 돼지라는 게 뭐예요 근데?
과일 주스하고 할로겐 전구, 할로겐 전구 편이 잘 기억이 안 나네. 근데 과일 주스라는 거는, 근데 그 과일 주스라는 거는 그 어떤 에피소드예요? 구체적으로? 좀 전에 그 에틸렌 글로켈 어쩌고저쩌고 그거가 모과주 뭐 그런 건지 그런 거 말하는 건지 좀 긴가민가 해가지고. 아, 그 주변에 뭔 방어막, 그게 아마 방어막이 아니라 좀 같은 색깔의 그거, 그 테두리 같은 게 좀 쳐져 있어가지고 둘 중에 하나가 없어지면은 그 다른 쪽도 없어지는 그런 건가 봐요, 그게. 그거는 뭐 몇 번 본 적 있죠. 아마 다돼지 이번에 보스방에서도 그 새끼 있을 거예요. 아, 근데 그놈을 퀀텀 돼지라고 하는구나. 나무위키에서는 그렇게 명명을 좀 지었나 보구나, 이게 또. 아하. 폭발사, 뭔지 알겠다, 뭔지 알겠다. 특히 더운 여름날쯤에 그때 그니까요. 특히 여름철에 아주 제대로 가열된 차량 내에 두면은 폭발하는 거, 그거. 특히나 한 모금 마셨다면은 거기 그 침 속 미생물 때문에라도 더 폭발 잘 일어나는 거, 그거. 유리병일수록 더 치명적인 거. 그래, 맞아. 그거 주로 여름철 쪽에 많이 나왔었는데. 아, 그거였구나. 난 또 뭔가 했네. 난 또 뭔가 했는데. 그런 거였구만. 드디어 광고가 안 나오네, 미친. 거의 뭐, 중간에 어플, 중간에 재부팅도 하고 막 그러다가 거의 뭐, 우여곡절이었네요. 그치? 아니, 치통이님하고 위기탈출 넘버원 얘기하면서 한창 이야기꽃 피우고 있었는데 이게 뭐 하자는 거야 도대체가. <laughs> 너희 함정에 잘 빠져드셨구나. 벌써 이놈의 지니 아류작 같은 새끼가 나와가지고 또 지랄을 해싸대고 있네요. 에휴, 그래. 앵버투는 이래가지고 좋다니까. 근데 왜 이렇게 진짜 빗줄기가 더 선명하고 굵어지게 보이는 거는 진짜 기분 탓인가?
멜로디가 뭐 안 나왔으면은, 안 나왔으면 안 나온 대로. 자, 이번엔 위로 좀 타고 가봅시다. 꺼져. 좋아. 그럼 나도 이번엔 장난질을 한번 쳐보는 거야. 저거 어그로 삥뽕 끄는 거예요. 그 외에는 뭐 별거 없겠지만. 으어! 끝! 와, 좋아. 이번에는 잘 깨죠. 이번엔 잘 깨죠. 마지막에 보스만 좀 전투력 상승되는 느낌? 이것이 바로 브금의 힘입니다. 이것이 바로 브금의 힘이에요. 아니다, 이거는 배경 그 비오는 버전 업그레이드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Power of 저식이에요. 잠깐만, 여기 선에서 끝나겠는데? 끝! 좋아, 나 몇 마리 아껴온 거야? 몇 마리 아껴왔지? 암튼 이번에야말로 뒤졌습니다, 저 새끼. 오우야. 좀 더 격렬하게 오르내려야 되는데, 저 새끼 저거. 아으, 한 대라도 좀 박아주지. 어차피 저건데. 이제 뭐 남은 건 몸뚱아리밖에 없는데. 그렇지, 내리쳐줘야지. 해머링이라도 좀 해줘야지. 레슬링으로 따지면은 가벼운 해머링이라도 좀. 이거 혹시 되나? 되나 이거? 으아! 팽창. 그래, 불스야. 눈치 좋게 잘 물러나줬구나.
어째 살짝 비껴 맞은 것 같은데? 실버 저거. 그래, 같이 날아가서 박으면 좋지. 박으면 좋아. 박으면 좋아. 저 새끼 피통 14% 남았다. 12%. 넌 할 수 있어, 실버야. 넌 할 수 있어, 실버야. 저 새끼 죽여. 저 새끼 죽여라. 둠스톤 팽창 파일 드라이버 먹여라. 파일 드라이버 먹이고 아, 젠장. 아니, 내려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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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 아니야. 그쪽 아니야. 내려와. 조금 더. 아이, 까비. 위치가 좀 삑살났는데, 젠장. 나, 됐다! <laughs> 아, 깨먹었네, 드디어. 아우. 잠깐 장면 전환을 좀 하더니 얘도 기분이 좀 깨게 만들 기분이 좀 나긴 했나 봅니다. 이게 참. <laughs> 젠장, 이게 도대체 뭐 하자는 거냐. 근데 덕분에 뭐 분위기는 좀 긴박해졌네요. 지금은 저 들리는 건 약간 동굴 소리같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좀 어떤 것 같으세요? 아무튼 뭐 일단 이번 편 좀 뜻밖의 개고생한 것 같은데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십시오. 딱바.